요즘 AI, AI 정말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우리 생활 곳곳에 스며든 이 엄청난 기술, 그 눈부신 발전 뒤에는요, 사실 한 사람에게서 시작된 무려 칠십 년의 긴 여정이 숨어 있습니다.
맞아요. 모든 거대한 기술 혁명 뒤에는 그걸 처음 상상했던 사람이 있죠. 이 모든 것의 시작, 그 중심에 바로 이 사람이 있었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그는 어쩌면 세상을 통째로 바꿀지도 모르는 아주 강력한 아이디어에 아주 적절한 이름을 붙여주게 됩니다.
그 이름이 바로 인공지능, 즉 Artificial Intelligence입니다. 존 매카시는 단순히 이 용어를 처음 만든 걸 넘어서요, 지능적인 기계를 만드는 과학과 공학이라는 명확한 정의를 내렸습니다. 이 분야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 그 목표를 딱 정해준 거죠.
자, 그럼 이 위대한 여정은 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됐을까요? 모든 것의 출발점은 바로 다트머스 워크숍이라는 한 모임이었습니다.
바로 이 사진 속 풍경이 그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여기서 에이아이라는 학문이 공식적으로 태어났어요. 당시 최고의 지성들이 모여서 기계가 생각할 수 있을까라는 어떻게 보면 좀 공상과학 같았던 질문에 대해 진지하게 탐구하기 시작한 거죠.
자, 좋습니다. 그럼 매카시의 다음 업적으로 넘어가 볼까요? 비전은 세웠는데 이걸 현실로 만들려면 도구가 필요했겠죠? 바로 그 도구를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인공지능을 만들려면 기계가 알아들을 수 있는 생각의 언어가 필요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천구백오십팔 년 존 매카시는 바로 이 언어, 리스프를 세상에 내놓습니다.
LISP, 이게 왜 그렇게 혁명적이었냐면요. 이전까지 컴퓨터는 그냥 숫자 계산기, 정말 그 정도였거든요. 그런데 리스프는 컴퓨터가 숫자뿐만 아니라 논리나 개념 같은 추상적인 기호를 다룰 수 있게 만들었어요. 말 그대로 기계에게 생각하는 법을 가르쳐 준 셈이죠. 덕분에 리스프는 수십 년간 AI 연구의 표준 언어가 됐고 그 핵심적인 아이디어는 지금 우리가 쓰는 거의 모든 프로그래밍 언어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 두 화면, 정말 극적인 대비를 보여주지 않나요? 칠십 년이라는 시간을 훌쩍 뛰어넘어서 초기에 그 아이디어가 오늘날 우리가 마주하는 이 복잡한 시스템으로 어떻게 이어졌는지 한눈에 딱 보여주는 것 같아요.
하지만 자네 때 모든 영웅의 이야기에는 시련이 있잖아요. 에이아이의 역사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아주 길고 혹독한 겨울이 찾아왔거든요. 천구백칠십 년대가 되자 에이아이에 대한 초기의 그 엄청난 기대가 현실의 벽에 부딪히기 시작합니다. 생각보다 기술 발전이 더뎠던 거죠. 그러자 투자도 끊기고 사람들의 관심도 차갑게 식어버렸습니다. 이 암흑기를 우리는 AI 겨울이라고 부릅니다.
이 말이 당시의 분위기를 정말 잘 보여주죠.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매카시를 비롯한 개척자들은 이 어려운 시기에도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연구를 계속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길고 추웠던 겨울이 끝나고 봄이 찾아왔습니다. 수십 년을 버텨낸 그 끈질긴 노력이 어떻게 꽃을 피웠는지 한번 보시죠.
다시 한번 이 놀라운 변화를 보세요. 과거에 단순했던 코드에서 이제는 전 세계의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학습하고 서로 협력하는 거대한 지능 네트워크로 진화한 겁니다. 와, 매카시가 심었던 그 작은 생각의 씨앗이 마침내 세상을 뒤덮는 거대한 숲이 된 거죠.
이렇게 한눈에 정리해보니 정말 대단한 여정이었네요. 천구백오십육 년 인공지능이라는 이름의 탄생에서 시작해서 오십팔 년 생각의 언어 LISP 개발, 그리고 칠십 년대의 혹독한 겨울을 견뎌내고 마침내 이천이십 년대, 바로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폭발적으로 성장하기까지 말이죠.
그리고 이 현대 AI 붐의 한가운데에는 MCP, 즉 Model Context Protocol 같은 기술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각자 다른 전문 분야를 가진 AI 모델들을 하나의 팀처럼 똑똑하게 협력시키는 소통 규칙 같은 거예요. 이 기술 덕분에 에이아이가 훨씬 더 방대한 데이터를 이해하고 활용하게 되면서 매카시가 꿈꿨던 그 진정한 지능에 한 걸음 더 다가서게 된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모든 게 구체적으로 우리 삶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매카시가 남긴 유산이 지금 우리의 미래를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AI 프로토콜 기술이 전 세계 경제에 무려 십 퍼센트의 영향을 미칠 거라고 합니다. 십 퍼센트. 이게 얼마나 거대한 변화인지 감이 오시나요? 한두 개 산업이 바뀌는 수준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 변화는 거대한 경제 지표뿐만 아니라 바로 우리 개개인의 일터에서도 느낄 수 있습니다. AI 프로토콜을 잘 활용하면 작은 팀의 생산성을 삼 점 오 배 이상 끌어올릴 수 있다고 해요. 이건 뭐 한 사람이 서너 명 몫을 해낸다는 거잖아요. 일하는 방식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는 겁니다.
사실 이미 우리 주변 곳곳에서 에이아이는 활약하고 있죠. 창의적인 쓰리디 디자인을 돕는 것부터 스마트 공장의 완전 자동화, 비즈니스에 필요한 방대한 데이터 분석, 그리고 건설 현장에서 사람과 로봇이 함께 일하는 모습까지. 수십 년 전 다트머스에서 시작된 그 꿈이 바로 이런 모습으로 현실이 되고 있는 겁니다.
이 모습이야말로 존 매카시가 궁극적으로 그리고자 했던 미래가 아닐까 싶어요. 인간과 지능을 가진 기계가 서로 힘을 합쳐서 세상의 크고 어려운 문제들을 함께 해결해 나가는 세상. 그가 꿨던 꿈이 지금 우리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거죠.
결국 존 매카시의 비전은 우리 손에 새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도구를 쥐어주었습니다. 이제 질문은 우리에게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은, 그리고 우리는 이 놀라운 도구로 과연 어떤 미래를 만들어갈까요?